<laughs> 흰뚱이 형 낚지 마요. 안 속아. 어, 뭐야? 왜, 왜 물음표야? 설마 진짜예요? 아, 진짜 낚지 말고. 어, 진짜네? 아, 미안해요. 흰뚱이 형님 대가리 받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불신했어. 아니, 너무 복구권 쿠폰 내용이 장신구, 복구 이런 단순한 친구들이었구나. <laughs> 자, 아리 브레이슬릿 복구 가자! 슛! 아, 진짜 힘들었다. 보고 싶어 죽는 줄. 마법 부여. 제발 기공삼 금공삼 기공삼 금공삼. 아, 제발야. 아, 제발. 아, 오! 미친! 자, 나클래스 해야죠. 기공삼 금공삼 이거제. 칠 일차에 무기 복구? 아, 칠 일차에 있네. 아, 다행이다. 칠 일차면은 클체하기 전에 할 수 있는 거네. 사월 오일까지잖아. 그러면 이거 받아가지고 십짜리 천궁의 대검 들고서 낫클래스 해야겠다. 다행이다. 이거 진짜 다행이다 형들. 아우레아 바로 나왔으면 좋겠다. 아우레아 보상받기 위해서. 어, 아우레아 갑니다. 제발. 어! 야, 제발. 야, 제발 아우레아. 일단은 돈 굳었어 형들. 아, 무조건 확정 박을 거거든. 내가 어차피 고대가 지금 이제 이거 하면 여섯 마리째라 이제 무조건 확정 박아야 돼. 아, 제발 아우레아야. 설마 이번 주에 결과 바로 보기 패치한 거 아니지? 어? 갑니다. 아우레아야. 가자! 제발! 근데 그냥 확정 박을게 형들. 맞지? 대뽑기 다이아도 없고 재수 없으면은 중복 받아서 전설 도전해야 되거든? 한 번에 다 때려 넣을까요? 다섯 개씩 할까요? 형들 어떻게 할까요? 다 때려 넣으라고? 가자! 형들 여기서 솔직히 결과 바로 보기는 좀 그렇고 하나씩 누를까? 아, 한 방에 결과 바로 보기 누른다 일 번. 한 번씩 하나씩 누른다 이 번. 제발. 일이야? 무조건 일이야? 어, 이번엔 이 번도 좀 있는데? 한 방이라고? 그래, 하나씩 분량은 좀 뽑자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한 방 누르고 다음 거에 합성하는 거에선 하나씩 누를게요. 제발. 아, 용 두 마리만 있어도 좋겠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두 마리만!
와우.
나이스! 네 마리! 네 마리! 야, 잠깐만. 고대도전 되는데? 우와! 네 마리 미친! 우와! <laughs> 진짜. 아, 형들 제발. 고대도전 됩니다. 아, 근데 보상받기가 있어가지고 합성이 먼저 안 된다. 자, 그러면은 보상부터 먼저 받아볼게요. 자, 보자. 여기 나클래스가 이제 신규로 들어있잖아. 야, 뭐가 둘 중에 하나 그냥 아무거나 나와라, 제발. 하, 제발. 나르바, 에르도나. 보너스 밟습니다. 결과 바로 보기 없어야 돼. 가자! 오! 제발 가자! 제발 그냥 나 끝내자. 클치 하지 말자. 돈 아껴! 가자! 할 수 있어. 제발. 나 등장! 제발! 낫! 낫! 아, 둔기! 아, 아 하필이면 둔기 영 티어가. 아, 크라이슨. 자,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연타로 가보자, 이씨. 고대 가자. 하, 결과 바로 보기엔 있습니다, 형들. 아, 씨. 중복더라. 제발. 불꽃아 터져라. 불꽃아 터져라, 제발. 빵식이 형! 불맛, 불맛, 불맛! 제발! 아이씨. 갑니다. 크라이슨, 아, 좋은데. 갑니다. 교체! 제발. 중복더라, 그냥. 전설 도전하게. 아, 씨. 아, 또 신규야. 아, 또 신규야. 나치라고? 나시야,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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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스로 가자. 뭐냐? 아, 삼천오백 원 딱 남았는데, 형들.
아니 제발. 어? 제발. 얘 되게 나 닮은 것 같지 않아요, 형들? 아 제발 결과 보기 바로 보기 있어라 제발. 갑니다. 쓰리, 투, 원. 짜스! 아 씨 진짜. 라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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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빵식이 형 제발. 클치 않은데 팔천 잼 든다 제발. 누구냐? 아, 야 중복 만들기 왜 이렇게 힘들어? 와, 오천오백 잼. 아, 버저미터로 나 나올 수 있다. 할 수 있다. 내가 필요한 거 딱 말해줄게요. 테오스, 포르네, 라비에, 그리고 낫. 아 제발 결과 보기 있어라. 제발 제발 결과 바로 보기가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아 씨. 아, 자 이제 낫 나와야 되거든. 이제 확률은 낫밖에 없어. 아 제발 빵식이 형. 라르바 라르바 가자 제발. 제발 형들 나 못 보겠어. 사플 해야겠다. 채팅만 볼게 형들. 누구야? 남자 목소리 남자. 누구? 아씨 왜 이렇게 어려? 아.